안녕하세요, 엘로냥입니다. 오늘 솜사탕 만들 거예요. 일단 준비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종이컵, 원하는 색상의 물감, 그리고 섞을 것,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화장솜. 이거는 천연입니다. 천연일수록 더 잘 뜯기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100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20개 더 추가로 했고, 이제 핀셋도 있으시면 준비해주세요. 저는 핀셋이 없어가지고 했어요. 잠깐 동안 한번 해봤는데 제가 방법을 잘못 알고 있어서 일단 종이컵에 하시면 이렇게 꽉 차도록, 이 아래만 꽉 차도록 해주시면 돼요.
12월 달에 더 이상
한 이 정도? 아이고. 더 아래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줬고, 그 다음에
아,
<clears throat>
이때는 너무 테크고 아니면 토요일 하고 되거나 일요일 마지막 통
좀 주변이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색상의 물감을 여기다 타주세요. 근데 제가 이거 종이컵이다 보니까 옆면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잘 안 섞여요. 그래서 좀 시간이 다른 것보다 좀 걸릴 수 있는데 아까는 좀 빨리 됐거든요.
오늘 동해안 프라치나
연습을 할 때는
거기도 낚시할 수 있다.
좀 색깔이 좀 됐는데 이런 식으로 좀 됐어요.
대구
색이 연하게 보이는구나. 더 예뻐 보이네, 연하니까.
근데 거기는 수월이
그리고 휴지도 준비해서요. 휴지가 좀 그렇게 적게 필요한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이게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추울 때 하는
저는 물티슈 말린 거 준비했어요. 휴지도 좀 준비했고요. 물티슈 말린 거는 어차피 물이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생각했구나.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화장솜을 하나 빼주도록 할게요. 핀셋이 있으면 훨씬 더 좋아요. 자, 이렇게 빼줬고요.
한겨울 아니고 그냥
천연이어서 더 잘 뜯겨요. 천연에 가까울수록 더 잘 되거든요.
원래 경치가 좋긴
일단은 아래에 물티슈나 휴지를, 물티슈 하려면 말린 거 하셔야 돼요. 일단 내가 이렇게 해서 한번 겹쳐서 깔아줬고요. 여기다 잠깐 두고 이제 여기 솜을 담가주세요.
그래서 이제 9시 40분까지 약속하고 손님이 와서.
얘가 물기를 빨아들여요.
아, 벌써 목요일 안
그래서 물을 짜주는 거예요. 자, 물이 말끔하게 없어졌죠?
이번 주 수요일날 저녁에
이게 물이 빠개
양양 수요일날
응.
이렇게 되었고, 얘를 깔아준 거에 다가 이렇게 올려두시고, 일단은 티슈 한 장을 올려주겠습니다.
포스터 갖고 왔는데 교복장 진짜 붙여.
이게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근데 저는 조금이라도 좀 색을 내고
교육지경.
왜?
싶어가지고 한번 뜯어보고 잘 색깔이 좀 잘 안 났으면은
누구? 목사님이 계속 광고.
한 번 더 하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는 손님이 다 해서 50명도 안 왔대.
자,
5명이 플룻을 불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났는데 이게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laughs> 좀 색이
그래? 그런 거야? 시간대가
전체 손님이 다 해서 50명.
좀 연합니다.
가족만 가도 900만 원.
이게 화면이 좀 화면빨? 근데 이렇게 하니까 좀 색깔이 없는 것 같아요.
당신들은 당신들 다 간다.
한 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 좋다.
물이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좀 물이 얼마 안 남았네요.
지훈이 손님하고 내 손님하고 똑같지, 이거는.
응. 어쨌든 다
이 정도 해줬고,
대략 다 와.
세상에 재밌는 다 모였네.
여기에다가 또 파란 색깔을
나는 못 채워. 20명 채워야 내가 못 간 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색깔을 이렇게 묻혀줬고, 섞어주셔서
교복도 입고 춤춘대, 옛날 교복.
하여튼 그 갔던 사람 브라이트 때 지난번에 봤던 브라이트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저번에 반짝이었어.
이번에
그러니까 설명 없어도 되겠죠?
근데 어른들은 좋아할 것 같아. 진짜 노란 셔츠 입는 거.
아까랑 똑같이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노란 셔츠.
네.
노란 셔츠 입은 지휘자가 입고 있다가 노란 노란 시작하면 내가 모르게 노란 셔츠 맞춰놓지 실력으로.
영상 참고하셔서 아까보다 좀 진하게 했어요. 어차피 물기를 빼면 더 연해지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진하게 하도록
그 시즌 있어도 있어요.
망할 때 망하지.
하겠습니다.
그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수채화로
지금.
반주자도 남자잖아.
해도 돼요.
사람들이 반주자도 옷 입고 있다가 갑자기 노란 셔츠 입고 살 때 반주하기 전에 옷 벗고 노란 셔츠 입고 하라 했더니 쪽팔릴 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아, 죄송합니다. 엄마가 연주회 때문에, 엄마가 연주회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좀 그거 다음번에 해야 되거든요.
자기까지 그러지 말래. 지휘자는.
그래가지고 그래요.
깜짝 놀랐어. 처음부터.
요즘은 진짜 요즘 너무 힘들어.
자, 이렇게 더 진하게 되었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줬으면 여기다가 깔아주세요. 자, 깔아주시고요. 얘도 역시 아까 전처럼 깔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줬고, 여기다가 이렇게 푹.
아버지 어머니랑 생각하면 될까?
아니, 할아버지가 있다고 그랬잖아. 나는 할아버지가
트락터는 못 돼. 차 몰고 오면 되지. 쟤들은 노인이라서
자, 이렇게 해줍니다. 자, 물기를 빨아들여 주시고 한번 이렇게
몰라.
할아버지 절대 절대 안 돌아가셔 내 절대.
짜줄게요.
아버지 어머니가 뭐 저런 길로 안 빠지시고.
자, 이렇게 하셨고 여기다가 쫙 펴주도록 할게요. 아까보다 색 염색이 좀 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꾹꾹. 조금씩 물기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떨어지군요. 근데 이것도 잘 안 됐으면 3차까지만 잘 된 것 같긴 같아요. 뭐가 뭐지? 아, 여기 있다. 오, 꽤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더 진해 보인다. 자, 이렇게 해줬고 <laughs> 여기다가 좀 해주시고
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준비물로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세요. 이 핀셋이면 더 좋아요.
가자 그래도 안 되면 나 혼자 가는 거야.
그러니까 되시는 분들은 핀셋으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나 혼자 가야지. 얼마 가자 해도 안 가니까.
자, 이렇게
잘 먹습니다.
해주세요.
아,
자, 이렇게 뜯어서 솜사탕 거기 <laughs> 껍질 만들어주세요.
네, 그래. 프루덴셜에 내가 이걸 받아보시겠어. 프루덴셜 이게 그치.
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줬으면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아니 우리 지금 집 한 채 있는 거야.
잠시만요.
2억짜리 집 8천만 원 빚내서 산 사람들은 우리랑 똑같잖아.
이거를
우리 집 한 채 있는 거야. 그치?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꾹
그럼 이제 2년에서 산 사람은 집을 한 채 사야지.
꼭 꽂아주세요. 근데 좀 이렇게 되긴 됐는데 잘 일단 이런 식으로 꽂아주세요. 그리고 하얀 솜사탕도 만들 거거든요. 하얀 솜사탕은 그냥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뜯어서 꽂아주시면 돼요. 하얀 솜사탕은. 이런 것만 뽑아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새로운 이쑤시개 준비해주시고 꽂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잘 안 꽂아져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잘 안 꼽아져요, 진짜로. 안 꼽아져가지고 지금 이 펌프를 살짝만 해서 엄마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하시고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남아있는 부분이 이렇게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솜사탕이 억지로라도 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맨 나중에 잘라주도록 할 건데 지금 가위가 저쪽에 있어서 이걸로 안 잘리면 이거 영상 끝난 다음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잘라지거든요. 그쵸. 그렇게 했으니까 이거를 칼로 잘라줬습니다. 솜사탕 모양이 좀 이렇게 됐고 파란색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돼요. 아이고, 하얀색이 왠지 더 이쁜 느낌?
자, 이거를 잠시만요. 한번 이따가 한 번만 살짝 이렇게 진짜로 살짝만 해서 섞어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생각보다 더 안 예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한 짠! 마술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콕 꽂아서 아차, 됐다. 이렇게. 어머, 안돼 안돼. 얘는 버리고, 얘로 진짜 조금 해가지고, 으차, 이렇게 살짝만 해서, 엄마, 이거는 딴 거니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되었고, 짠! 이상 엘로냥이었고 솜사탕 만들기였습니다. 짠!